얼룩말 쿠푸의 신기한 그림판. 글 홍건국, 그림 김현주. 얼룩말 쿠푸는 심심해요. 혼자서는 공놀이도 술래잡기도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쿠푸는 그림을 그려요. 바닥에도 벽에도 온통 쿠푸가 그린 그림들로 가득해요. 쿠푸야, 이제 여기에다 그림을 그리렴. 아빠가 쿠푸에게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그림판을 주셨어요. 쿠푸는 이제 벽에 그림을 그리지 않아도 돼요. 멋진 그림판이 생겼거든요. 쿠푸는 도형을 그렸어요. 평평한 그림판은 평면이에요. 이렇게 평면 위에 그려진 도형을 평면 도형이라고 해요. 삼각형도 사각형도 육각형도 평면 도형이에요. 이런 도형들은 모두 평평한 그림판 위에 그려지거든요. 수많은 평면 도형 중에서 쿠푸는 세모꼴을 그렸어요. 그림판에 세모꼴을 그렸더니 갑자기 쿠푸의 방이 사라졌어요. 대신 수많은 세모꼴들이 우뚝우뚝 솟아올랐어요. 세모꼴은 꼭지점과 선분이 세 개인 평면 도형이에요. 세모꼴은 다른 말로 삼각형이라고 하죠. 쿠푸는 세모꼴들 위로 올라가 미끄럼을 타며 신나게 놀았어요. 쿠푸가 한참 놀고 있을 때였어요. 갑자기 세모꼴들이 눈 녹듯이 사르르 사라지더니 푸른 초원이 나타났어요. 그리고 초원 위로 알록달록 신기한 무늬의 원뿔들이 나타났어요. 원뿔은 옆에서 보면 세모꼴처럼 보여요. 하지만 원뿔은 밑바닥이 동그랗죠. 원뿔은 옆면을 잘라서 펼쳐보면 부채처럼 생긴 도형과 동그라미로 이루어져 있어요. 바로 평면 도형으로 이루어진 것이죠. 쿠푸는 신기한 원뿔을 그림판에 그려보았어요. 하지만 그림 속의 원뿔은 초원 위에 나타난 원뿔과는 조금 달라 보였어요. 그림판은 평면이고 원뿔은 입체 도형이기 때문이에요. 쿠푸는 그림판에 네모꼴을 그려보았어요. 그러자 그림판에서 네모꼴들이 튀어나와 쿠푸 옆을 날아다녔어요. 네모꼴들은 빙글빙글 돌고 오르락 내리락 춤을 추었어요. 쿠푸는 그 중에서 얼룩무늬 네모꼴에 올라탔어요. 쿠푸는 네모꼴을 타고 신나게 놀았어요. 네모꼴은 사각형이라고도 하는 평면 도형이에요. 네모꼴들이 하늘을 휙휙 날아갔어요. 그리고 한 곳으로 모였어요. 가까이 가보니 커다란 상자가 하나 있었어요. 그 상자는 육면체였어요. 육면체는 평평한 면이 여섯 개로 이루어진 입체 도형을 말해요.
쿠프는 상자를 펼쳐보았어요. 상자에서 네모난 면을 하나씩 떼어냈어요. 그러자 네모는 모두 여섯 개가 되었어요. 상자 모양의 입체 도형은 평면 도형인 네모가 모여서 만들어진 거예요. 쿠프가 이번엔 동그라미를 그림판에 그렸어요. 동그라미는 그림판에서 나오더니 점점 늘어났어요. 동그라미는 곧 쿠프의 주위에 가득 차서 둥둥 떠다녔어요. 쿠프는 동그라미를 타고 이리저리 돌아다니며 신나게 놀았어요. 동그라미들이 둥둥 떠오르더니 하늘로 날아가기 시작했어요. 쿠프도 동그라미와 함께 하늘을 날았어요. 잠시 후 쿠프가 바다에 도착했을 때는 동그라미들이 커다란 공 모양으로 변해 있었어요. 맑은 수정구슬 같기도 한 공 모양의 도형을 구라고 불러요. 구는 한 평면 위가 아닌 공간 속에 있는 입체 도형이에요. 이렇게 도형엔 평면 도형과 입체 도형이 있어요. 평면 도형은 종이 위에 그린 세모꼴처럼 한 평면 위에 그려진 도형이에요. 그래서 두께가 없어요. 입체 도형은 한 평면 위에 있을 수가 없어요. 상자처럼 두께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 가지 도형들을 보며 즐겁게 놀던 쿠프가 문득 신나는 생각을 했어요.
뭐든지 만들어내는 그림판이니까 멋진 친구도 만들어주겠지?
쿠프는 그림판에 얼룩말을 그렸어요. 그러자 그림판에서 얼룩말들이 뛰어나왔어요. 쿠프는 얼룩말들과 즐겁게 뛰어놀았어요. 그때 엄마 아빠가 돌아오는 소리가 들렸어요. 쿠프는 얼른 그림판의 얼룩말을 지웠어요. 그러자 함께 뛰놀던 얼룩말들이 순식간에 사라졌어요. 쿠프는 이제 더 이상 심심하지 않아요. 무엇이든 만들어내는 신기한 그림판이 생겼으니까요.